안녕하세요, 톡보아 르입니다. 오늘은요, 돼지갈비랑 오징어 회무침이 기가 막히게 맛있다고 해서 한번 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왜 또 혼자 왔느냐 이런 말씀을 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희 싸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초등학생들도 아니고 제가 다 이깁니다. 그 검은 낙타 제가 금방 이깁니다. 네, 제가 망상은 모르겠지만 검은 낙타는 이깁니다. <laughs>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더 여러 곳의 식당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한 명씩 한 명씩 활동하기로 해가지고 혼자 다니는 거니까요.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요. 똑바르.
여기는 90년대 느낌의 파주읍 연풍리입니다. 어릴 적 슈퍼 심부름 갔을 때와 비슷한 동네인데요. 그래서인지 예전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네요. 목욕이나 할까? 아따, 흔적만 남아있구먼. 진짜 옛날 거 파는 거 아니죠? 진짜 세단장 끝난 거 아니죠? 진짜 보스만 오는 거 아니죠? 어? 군인 우대다. 초도 닦아주는 거 아니죠? 어? 여기는 마스크 사는 사람이 거의 없네? 아싸, 바로 샀다. 소리 질러! 사진 좀 이제 바꿔주세요. 드디어 제가 찾던 단골집이 보입니다. 그냥 딱 봐도 맛집 느낌 오죠? 꼭 예약을 하고 오셔야 합니다. 주방은 훈훈한 분위기였고요. 저희가 먹을 방은 넉넉히 넓었습니다. 국내산 돼지갈비 가성비도 좋네요. 음식에 용병이 거의 없고요. 맥도날드 느낌으로 배달도 됩니다. 이 집의 에이스 돼지갈비를 주문했는데요. 침샘 자극하는 갈색 빛깔을 띠고 있고요. 분량도 가득하고 시간 맞춰 구워 나오니까 윤기가 장난 안 치고 엄청 진지했어요. 오징어 회무침도 인기 메뉴인데요. 오징어를 찾기 힘들 정도로 무와 배 오이가 많고 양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찾아보면 오징어회 섭섭하지 않게 있으니까요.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밑반찬은 매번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직접 하신 반찬이라 생동감과 자신감이 넘쳐 보였어요. 밑반찬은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고 적절했고요. 상추, 청양고추, 집된장이 함께 나오는데 빈틈이 없네요. 밥은 별도 주문해야 하고 된장국이 나옵니다.
돼지갈비 맛은 적당히 달달하면서 부드러운데 육즙이 살아있어 입에 촉촉하게 붙는 맛이었어요. 그리고 구워서 나오니까 편하고 냄새도 옷에 안 배어서 좋아요. 오징어 회무침은요, 오징어가 일단 신선하고 초맛도 잘 느껴지지만 이 배랑 같이 먹으니까 새콤달콤한 맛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clears throat> 아니면 무,
단무지와 짠지를 같이 무친 밑반찬은 꿀맛이고요.
오징어라면.
뭐죠?
돼지갈비와 오징어 회무침의 콜라보의 맛은 따뜻한 와플에 시원한 아이스크림 함께 먹는 느낌? 따뜻한 돼지갈비, 시원한 초무침, 좋아하는 핵좀 맛. 할머니가 끓여주신 된장 국물 맛은 진했고요. 계란찜은 보들보들하니 생크림처럼 부드럽고 꽈리고추 멸치볶음도 고소하니 맛이 있고 김치는 미리 담아와서 건성 피부처럼 되었네요. 전체적으로 밑반찬은 85점 이상은 되었어요.
아, 씨, 나도 점심부터 이렇게 너무 잘 먹는 것 같아.
야, 밥 한 공기 금방 뚝딱인데 이거?
다 먹었어. 내가 더 시켜야 돼. 아, 음. 잔치집 가면은 오징어 삶아갖고 무쳐주잖아. 오징어 초무침.
그래.
음. 이거는 회장 회.
애주가들은 무조건 술 같이 먹어야지.
음.
여기는 진짜 아는 사람들 없는지.
어.
배불러.
내가 정리할게.
몇 년 됐어요?
47년,
47년. 47년이면은
75년.
75년. 와, 그때부터 이어서 하신 거죠?
네, 우리 어머니 1대.
아, 어머님이 1세대고
네, 나 며느리 2대.
며느리였구나. 되게 할머님 하실 것 같았는데 느낌이. 근데 너무 젊은 이모님이 계셔갖고 난 누나가 계시더라고. 그래서 아, 누나지 뭐.
아이, 또 뭐, 그렇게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네요.
근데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대?
예, 예.
저요? 어떻게 어떻게 알고 왔어요. 어떻게 알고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먹고 나왔습니다. 양념 돼지갈비에 오징어 회무침. 이 조합을 왜 몰랐을까? 오늘의 단골집 한 줄 평. 단골집은 박정희 대통령이다. 오랫동안 하셔야 됩니다. 자, 뒤에 보이는 곳이 이 동네 그 주민센터인데, 아, 전입신고 지금 하러 <laughs> 가겠습니다.